아씨.
뭐? 너 방금 뭐라 그랬어?
아, 뭘요? 아, 이번 주 내로 어떻게 줘요, 그거를. <laughs> 아, 장난해요?
내가 살다 살다 너처럼 싸가지 없는 애 진짜 처음 봤다. 이번 달 계약 끝난 대로 빨리 방 비워줘. 방세 못 낸 건 보증금에서 깔 거니까 그리 알아.
이 추위에 어딜 나가요? 아직 방도 못 구했는데. 와, 이 늙은 아줌마가 너무 매정하시네.
뭐?
<laughs> 그리고 막말로 아줌마가 집주인도 아니잖아요. 무슨 권한으로 나가라 말아야. 아저씨가 집주인이지.
아우 정말. 아우.
이딴 싸구려 같은 집에선 더 살라고 해도 안 살아. 이 씨. 에이씨. 나왔어. 아, 나 왔다고!
아? 저기 왔어.
나 김일진이라고. 김일진!
그래, 저루 가. 밥 먹어야지.
아, 씨! 김철우고 죽었다고! 아빠는 막노동하다 뒤졌다고! 정신 좀 차리라고 이 노친네야!
저루 가. 화내지 말어. 섹시 집 나가서 아직도 화가 난겨. 돌아올겨, 네 섹시.
아씨, 어딨어?
아?
돈 어딨냐고. 돈 좀 줘.
어? 내가 돈이 어디 있는겨? 없어, 돈.
나오면 뒤진다 진짜. 한 번만 더 돈 없다고 하면 진짜 이 집 싹 다 불질러 버릴 거야. 아우, 아우 죽겠다. 아씨. 아저씨, 운전 똑바로 안 해? 사람 죽이려고 작정했어? 아니, 그쪽이 들이박았잖아요. 아저씨, 눈 멀었어? 이거 안 보여? 일방통행. 아니, 여기 일방통행이었어요? 그거 모르고 실수로 들어온 건데 갑자기 제 차에 박으면 어떡합니까? 아이씨, 역주행한 주제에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. 지금 회사에 급한 일 있어서 가야 되는데 입원하게 생겼네? 와, 이거 아저씨, 저 오늘부로 입원할 거고 바로 경찰서에 신고할게요. 역주행한 사람이 과실 100%인 거 아시죠? 입원비랑 제 차 수리비 다 물어내야 되니까. 와, 이 아저씨 돈 좀 많이 깨지시겠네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좀 봐주세요. 실수로 들어왔어요. 이 동네에서 안 살다 보니까 여기 일방통행인 거 몰랐어요. 아, 됐고. 지금 목이 갑자기 안 돌아가네. 허리도 너무 아프고. 그냥 병원 갈게요. 긴 말 말고 경찰서부터 같이 가시죠. 아이고, 제가 어떡하면 돼요. 그냥 좋게 좋게 합의 보시죠. 이렇게 사과드리잖아요. 100만 원. 예? 병원비랑 차 수리비 신고 안 하고 합의해 줄 테니까 지금 현금으로 100만 원만 줘요. 에이, 뭔 말도 안 되는. 아, 뭐죠? 아, 이거 아우디 박은 거 정비소 가면 300원 나올 것 같고. 아, 목이랑 허리가 너무 아프다. 왼쪽 팔도 경련이 오네. 이거 한 달 입원하면 입원비 아저씨가 다 내줘야 되는데 100이면 싸게 합의해 주는 거 아닌가? 뭔 개소리야! 나이도 어린 게 좋게 좋게 말하니까 뭐 배는 게 없냐? 아, 싫으면 신고할게. 긴 말 필요 없고 법대로 가자, 법대로.